아니, 어디 갔다 왔다면서요?
미국에 고등학교 동창회.
아메리카. 오, 동창회.
예, 고등학교 제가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고등학교 30주년 동창회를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30년 졸업한 지가 30년 됐으니까 이제 제 나이도 대강 나오면서 아, 그때 그 시절 친구들만 만나고
그래요? 네. 와, 어떻든가요? 친구분들이?
이제 다들 조금 너그러지는 그런 나이인 것 같아요. 50이라는 나이가 내가 이름으로 얘기를 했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조금 다 이렇게 조금 여유가 생기고 서로를 이렇게 있는 그대로 인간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나이가 돼서 그냥 얘기들도 되게 좀 편하고 깊게 주고받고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아니, 그 사진 몇 장 나한테 보냈잖아요.
예.
제일 동안이던데. 아니, 그 친구분들은 좀.
그러니까 유튜브니까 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서양 사람들이 조금 빨리 늙는 것 같고 제가 아직까지는 좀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에.
아, 예. 아니, 관리를 좀 해서?
<laughs> 예.
<laughs> 아니, 근데 깜짝 놀랐어요. 꽤 동안인데 또 어떤 분은 좀 저보다도 연장자처럼 <laughs> 그런 분들도 있던데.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진짜 친구들을 그대로 다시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크고.
네. 아니, 외모가 돋보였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는 이제 우리 의과, 저는 이제 세브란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나왔는데 우리 세브란스는 굉장히 큰 행사가 25주년 재상봉.
예.
그게 뭐냐면 의과대학을 졸업한 그 해부터 25주년이 될 때 그 졸업 동기들이 다 만나는 거예요.
어, 만나는 게 있는 거야. 25주년이 크구나.
네, 벌써 했죠. 벌써 했는데 그래서 이제 또 학교에 장학금도 전달하고 또 1박 2일로 여행도 갑니다.
음, 어,
제주도도 갔다 왔는데 어쩌면 나이가 그렇게 들었는데도 다 모아놓으니까 옛날 의과대학 다닐 때 그 모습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어, 어, 음.
쓰는 말투들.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그래서 야, 세월이 그렇게 흘러도 똑같은 농담들 하고 있고 똑같은 말들 하고 있고 또 놀리는 애란다.
사람은 안 변해.
또 놀리는 그 선생은 또 놀려요. 뭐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25주년 재상복을 되게 크게 하고요.
똑같이 또 그러고 있고. 예. 동기들이 기억하는 오은영은 뭐라고 하던가요?
네. 저요?
<laughs> 예?
<laughs>
그때도 막 동그란 눈을 반짝반짝 하면서 막,
뭐 그렇죠. 네. 그냥 뭐 저는 또 우리 남편하고 그때 또 CC여서 연애도 하고 그랬는데 뭐 지잘난 척하지만 우아함과 미모와 <laughs> 아닙니다.
어, 어, 미모와, 예?
네.
근데 어쨌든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우린 또 친하니까 또 같은 동종 일을 하니까 평소에 또 친하게 지내죠. 근데 이렇게 친하게 지낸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자주 만나는 건 아니고 이 그룹 그룹으로 이제 또 이 그룹에서 또 저쪽 또 근황을 듣고 이제 그러긴 하는데 이렇게 다 모여서 그다음에 이제 스승님들 모시고 식사도 대접하고 또 이래요.
그러니까. 음, 음,
또 제가 사회 보지 않았겠습니까?
음.
또 사회.
아, 사회도 봐요? 네.
네. 그래서 뭐 하여튼 네, 제가 사회 보고 네 그랬는데 아 그렇게 친구들 오래간만에 만나면 정말 좋죠.
방송인인데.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즐겁던데 우리 기상 씨 얼굴이 뭐 그렇게 행복해 보일 수가 없던데.
아, 저는 그 30년 전에 그 아이로 다시 돌아가서 너무 그냥 많은 추억들을 다시 한번 되짚고 와서 너무 중요한 시간이었고, 사람이 그런, 살면서 그런 시간을 한 번씩은 가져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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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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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의도적으로라도.
네.
예.
저는 아주 절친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유치원 내 친구, 그러니까 우리 7명이 절친인데 유치원 친구가 반, 그 친구들이 다 초등학교를 가서 초등학교 친구들이에요.
음, 음,
그래서 남자 5, 여자 2.
음.
절친 7명.
멤버들이야.
그래서 우리 기억하라 1988 뭐 이런 것처럼 그 덕선이 그 친구 같은 그런 친구들이에요.
네. 어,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모여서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환갑 잔치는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근데 뭐 잔치까지는 아니지만 얼마 안 남았다.
<laughs> 예, 예, 그럼요.
환갑은. 네, 그때 뭐 자식들한테 그것도 차려달라고 하는 건 좀 그렇고 너무 다들 젊은데.
그렇지.
그 우리끼리 모여서 이제 환갑은 같이 하자.
그리고 옛날처럼 무슨 뭐 커다랗게 해서 뭐 무슨 뭐, 예?
네.
명창들 불러가지고서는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어떤 새롭게 친구들끼리 모여서 하는 환갑잔치 괜찮겠다.
네, 네. <laughs> 근데 제 또 절친이 저보다 생일이 한 몇 개월 빨라요.
예.
그랬더니 오빠가 몇 개월 앞인데 막 이래서 아 오빠 같이 해요.
<laughs>
내가 막 이랬는데 농담으로.
예.
야, 친구도 좋죠. 그죠?
친구 최고고요.
네, 네. 아우 좋으셨겠어요.
예. 예.
네, 기상 씨 좋으셨겠어요. 네.
오늘 많은 이메일들이 우리 프로그램에 계속 도착하고 있어서 사실 이메일 쪽을 우리가 터치를 잘 못했어요.
음, 네, 네, 네.
예, 댓글들 또 만나보고 뭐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들 얘기하느라고 이메일을 못 받아서 이메일 쪽도 제가 계속해서 열심히 매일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또 같이 이야기 나눴으면 하는 그런 사연이 있어서 예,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음, 음흠, 음,
얼마 전에 도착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고3 여학생입니다.
음,
오랜 고민이 있어서 혹시라도 보실까 하는 마음으로 보내봅니다. 저는 남동생 2명이 있고요.
음,
어려서부터 군인인 아빠에게 많이 혼나며 자랐어요.
음,
저는 별로 맞은 적이 없지만 동생들은 남자여서 그런지 더 많이 맞으며 혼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번 둘이 같이 혼날 때가 많았고 저는 매번 혼나는 모습을 보거나 방에서 소리를 들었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음,
어렸을 때도 그 당시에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는 동생들이 중고등학생이 돼서인지 그 강도가 너무 심해진 것 같습니다.
음.
동생들은 쇠로 된 야구 배트로도 맞은 적이 있고 뺨도 맞은 적이 있어요. 최근에는 두껍고 긴 나무 막대로 엎드려 뻗쳐 하고 있는 동생들을 때리셨는데 막대가 부러지면서 동생들이 악하면서 바닥에 몸부림치며 잘못했다고 빌었어요.
음. 음.
그리고 맞고 아파서 뒹구는 애들한테 빨리 다시 서지 못하냐고 소리를 지르셨어요.
음.
애들이 세게 맞는 모습에 엄마도 소스라치듯 소리치면서 그만 좀 해! 라고 했는데 아빠는 자기가 애들을 혼내는데 끼어들지 좀 말라면서 엄마에게도 소리를 질렀어요.
음.
결과적으로 아빠가 동생들을 몇십 대씩 때린 건 아니지만 힘껏 때리는 순간 나는 소리가 소름 끼쳤고 잠깐 사이에 많은 고민을 하게 됐어요. 경찰에 신고를 할까?
음.
라는, 이러면서도 부모가 자식을 혼낸다고 때리는 걸로 신고를 하는 것이 맞을까?
음.
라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또 제가 너무 싫기도 했습니다.
음. 음.
예, 동생들을 혼내고 나서 아빠랑 엄마랑 체벌 문제로 싸우는 거를 들었는데 사실 아빠가 일방적으로 엄마한테 뭐라고 하신 거죠. 집에서 자기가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인데 이 집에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사람 없다. 나는 체벌로 아이들을 키울 것이다. 당신이 애들 교육을 제대로 못 시키니 애들이 졌다구다. 아빠가 한 말들 중에서 이제라도 내 방식대로 애들을 바로잡겠다.
음.
당장 내일부터라도 눈에 거슬리는 행동이 있으면 때리면서 가르치겠다.
음.
라는 말이 가장 두려웠습니다. 라고 하면서 사연이 계속해서 이제 쭉 이어집니다.
음.
그러면서 그 안에서 이 동생들이 야단 맞고 있는 것을 바라보는
음.
누나로서의 죄책감도 있고 안쓰러운 마음도 있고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들도 있고 자괴감도 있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계속해서 지금 있고요.
자괴감 또 두려움. 네.
저는 이제 곧 기숙사가 있는 대학으로 가겠지만 동생들이랑 엄마가 계속 남아있지 않습니까? 집에서 가장 자신이 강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자기의 말이 제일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아빠를 이대로 두고 가는 것이 너무 걱정이 되고 더 심하게 때리는 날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음.
경찰한테 신고하는 건 좀 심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고 이러다 큰일이 날 것 같은 걱정도 들고요. 네, 라고 하면서 이렇게 글 쓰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에게 털어놓은 것 같아서 좀 위로가 됩니다. 라고 하면서 고3 학생이
음.
집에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저희들에게 이메일로 또 이렇게 장문의 글로 보내주셨어요.
음.
네.
그래요.
그 기상 씨는 혹시 뭐 방법은 여러 가지겠지만 크건 작건 애들 이렇게 뭐 쥐어 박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뭐 살짝 이렇게 막 등을 때리는 거 하여튼 뭐 애들 때려 그러세요?
네. 네네. 해본 적 있어요. 있어요.
들어볼까요 한번?
제가요?
네.
아, 그러니까는 저도 어떻게 보면 이게
음.
그 이야기를 지금 해보라고 하시는 게 마치 큰 고백을 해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왜냐면 저도 이제 육아 프로그램을 10년 넘게 진행을 하고 오 박사님하고 또 뭐 여러 선생님들하고 같이 얘기를 하면서 그냥 체벌이라는 것은 옳지 않다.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어떤 형식으로든지 옳지 않다. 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듣고 그렇게 해왔었는데 그게 이제 자기 마음처럼 되는 게 아닌 것 같고 또 저의 어떤 한계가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 딸하고 아들 두 아이를 키우면서 지금 갑자기 지금 그 얘기를 하시니까 중간중간에
음. 음.
한 번씩 이렇게 막 엉덩이를 이렇게 아주 그냥 그 감정을 실어서 혹은 뭐 세게 때렸던 적이 한 두세 차례 정도 있었어요.
음. 음. 음.
예, 근데 그래 놓고서는 되게 후회도 하면서 근데 그렇게 이게 막 여기서부터 올라와 가지고서는 하는 체벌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또 체벌을 했겠지만 옳지 않은 체벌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때가 오더라고요.
음. 음.
예.
음.
근데 나는 그런 거 나는 안 그럴 줄 알았어요.
음. 음.
<laughs> 예.
눈물이 글썽해요, 지금.
예.
그냥 우리 다 인간이니까 그냥 허심탄회하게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예. 예.
왜냐면 이 체벌 문제는 좀 정말 마음을 열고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해봐야지만 다룰 수 있는 주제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왜냐하면은요, 누가 봐도 아, 야, 저건 학대다.
음. 음.
이건 누구나 동의합니다. 얘한테 그러면 안 된다는 거를.
음.
근데 그런 종류가 아닌 그냥 애를 키우다 보니까 이거 정말 이거는 때려서라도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지금 기상 씨는 조금 이렇게 마음이 확 이렇게 해서 확 했다고 그러지만 한 두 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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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떤 부모들은 어떻게, 어떤 아빠들은 저는요, 딱 매를 한 장소에 두고 딱 문제가 될 때 애 보고 갖고 오라고 해서 나는 철저하게 마음을 딱 다스려서 화 안 내고 아이한테 몇 대 맞을 거냐고 물어봐서 딱 교육적으로 체벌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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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서 그 아이의 의견을 존중해서
네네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떤 체벌을 논할 때 누가 봐도 저건 너무 심하다 하는 거는 당연한 거니까 빼고, 그건 당연히 그건 누구라도 아무도 반기를 안 들 거예요.
계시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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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음.
근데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건데 애가 말을 안 들을 때는 정말 이거는 따끔하게 때려서라도 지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는 영역들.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체벌하는 부모들은 정말 때로는 이게 도움이 된다고 느끼는 경우도 많아요.
음, 음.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거는 결국은 도움이 된다고 하는 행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언제나 이것이 논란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냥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인지하는 감정적으로 욱해서 그냥 되는 대로 애들을 두드려 팬 그런 학대하는 그런 거는 빼고, 예, 우리 그거는 아니라는 건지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도 공감대가 되고 뭐 경찰서 가야 되는 거고 그거는 그렇다 치고 그 부분은 빼고 우리가 체벌을 교육으로서의 방식으로 어떤 훈육으로의 방식으로서의 체벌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것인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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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때리거나, 그렇죠. 두드려 패. 어, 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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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당연하죠. 당연히 안 되는 거죠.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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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걸 의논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예, 맞아요.
왜냐하면 그냥 애를 막 감정에 욱해갖고 애를 막 때리고 이런 거는 말할 필요가 없어요.
예.
답은 하나예요.
말할 필요 없죠.
그냥 하면 안 돼요. 뭐 그럴 거니까 뭐 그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고.
하면 안 돼요, 그거는 그냥. 예. 예, 예.
그러니까 왜 얼마 전에 법으로 아이를 가정교육이나 훈육을 시킬 때 체벌 금지를 법으로 제정을 했잖아요.
아, 그랬나요?
네, 법으로 제정을 한다고 제가 들었어요.
전 지금 우리나라의 그 체벌 관련된 부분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도 잘 이제 아이들이 좀 커서 그런지 예.
<laughs> 네. 그랬더니 수많은 부모님들이 그럼 이제 어떻게 애를 지도해요? 이제 이런 거죠.
음.
아니, 체벌을 못하게 하면 이제 우리 보고 부모로서 손을 놓으라는 건가요? 놓으라는 건가요?
네.
이게 생각보다 많더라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신체적 체벌을 절대 하지 말라고 법으로 금지해버린 거예요.
음.
아무리 부모라도 하지 마라.
네. 음.
그랬더니 다들 아, 그럼 애 가정교육은 어떻게 시키나요? 뭐 이렇게.
이제 어떡하지?
네네.
이제,
큰일 났네. 그러면 애를 뭐 애가 막 나가는 거 그냥 둬야 되나요? 뭐 이런 게 이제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우리가 정말 논의를 해보고 고민을 해봐야 되는 체벌의 종류를 조금 절대로 그 체벌하는 부모 자신도 이것을 학대라고 생각하지 않는 범주.
음.
그냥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내가 절대 학대하는 거 아니다. 애를 위해서 애 문제 행동을 따끔하게.
네.
자, 그러면 그냥 우리 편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왜냐하면 이게 법으로까지 이제 제정이 되고 그러는데 여전히 집안은 오픈되어 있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집안 내에서 내가 아이를 사랑해서 이렇게라도 가르치겠다고 하는 거에 무슨 법이 무슨 소용이 있어?
음.
그러면서 집안 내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모든 인간의 일상생활을 법으로 다 기준을 만들어서 그걸 적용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법 제정은 상징적 의미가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이를 지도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는 어떤 개념을 가지고 애를 접근하느냐 하는 이제 그런 이제 고민들을 좀 해봐야 된다는 거죠.
음, 음,
깊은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생각을 좀 깊게 해보고 논의를 하고 이런 게 필요한 거지. 기상신 정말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체벌이. 그러니까 막 두드려 패는 거 말고 <laughs> 정말 그냥 우리 보통 부모들이 애를 막 따끔하게라도 이렇게 말하는 그 체벌.
음.
옛날에 종아리를 때리고 그랬잖아요. 회초리로 종아리를 때리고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거의 그 맞고 집에서는 맞고 커본 적이 없었던 기억이고요.
음. 음.
근데 학교에서는 늘 자연스럽게 맞았고요.
<laughs> 왜?
예. 아니 저는 나름 또 아시잖아요. 이렇게 범생이 케이스거든 저는 학교에서.
그거 생긴 것도 좀 그렇게 생겼는데.
예, 완전 무슨 뭐 시킨 대로 잘하고 순둥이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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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중학교 때만 해도 매가 그렇게 그 만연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중학교에서 뭐 숙제 안 했다고 맞고 떠들었다고 맞고 뭐 했다고 맞고 뭐 안 냈다고 맞고 잊어버렸다고 맞고 근데 그 맞는 정도가 막 정말 마대자루 이만한 걸로 막 빡빡 때리는데 저는 그게 안 맞던 집에서 <laughs> 커가지고 맞는 중학교 들어가서 맞기 시작하는데 초등학교 때도 안 맞았거든요.
음, 음, 음. 아, 네.
근데 와 저는 쇼킹했거든요. 그게 너무 쇼킹해서 그래서 사실은 그런 경험을 했던 입장에서는 그게 얼마나 싫은지 알고 그리고 그것이 별로 교육적인 효과가 없기 때문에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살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 아이를 키우면서 내가 어느 순간에 아 이거는 내가 때려서라도 가르쳐야겠다.
음, 어, 음. 그런 생각이 들던가요?
막 그 확 올라오면서 이거를 내가 지금 이렇게 안 하면 내 역할을 안 하는 거야.
<laughs> 꼭 그날 아빠 역할을 하고 싶어.
그날 갑자기 막 용솟음쳐 막 아빠야 막
그날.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이 험난한 세상에 애가 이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리.
이런 식으로. 맞아.
그리고 지금 말을 안 듣는데 앞으로 5년 후에는 얼마나 더 말을 안 들을까.
음,
오늘 내가 날 잡았다. 오늘 내가 뭐 그런 마음.
본보기를 보여주겠다. 음,
저는 뭐 그 초등학교 때 저는 그리고 나름 괜찮은 초등학교를 나온 것 같은데 그 담임 선생님이 내가 볼 때 좀 문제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음,
그래서 애들을 단체 기합을 주는데 책상에 올라가서요 무릎을 꿇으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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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상에 이렇게 올라가서 걸상을 드는 거야.
음, 음.
나는 정말 죽음이었어요.
아 그럼
그 반 애들이 다, 우리 반 애들이 다 벌을 서는데 문제 일으킨 애는 집에 갔어. <laughs> 걔는 집에 갔어. 그러니까 정말 문제 일으킨 애는 거기 없어. 없고 남아있는 애들, 말 잘 듣는 애들이 다 벌을 서는 거야.
나머지 애들만 들고 있는 거야.
야, 정말 또 저는 뭐 말썽을 일으키거나 뭐 안 모범적인 건 아니나 또 그렇게 뭐 네 이런 사람은 또 아니거든요. 그럼 이제 속으로 이건 부당하다.
<laughs> 부당하다.
뭐 이건 부당하다, 옳지 않다.
옳지 않다.
그래서 굉장히 나름 억울했고 그거를 한 몇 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거는
막 피식피식 쓰러질 때까지.
혼나 또.
예, 또,
눈 감아! 막 이러는데 또 눈을 뜨면 또 막, 와, 너 눈 뜨냐고 막 이러니까, 야, 이거는 굉장히 지금도 생생하게 그 느낌이 갑자기 얘기하는 다 느껴지네요.
네.
좀 그때 그런 기억은 네, 있는데요.
그게 남아요, 그 감정이. 예.
아, 그게 부모로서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죠. 그죠?
음,
네. 왜냐하면 이제 부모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요, 저는 일도 의심 안 해요.
음,
내가 이론은 훨씬 많이 알잖아요. 방법도 많이 알고. 그러나 그 자녀를 사랑하는 건 그 부모이지 내가 그 부모보다 그 아이를 더 사랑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럼요. 예.
그래서 굉장히 사랑하지만 본능적으로, 그러나 그 부모 역시 그냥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 갖고 있는 취약함과 미성숙함이 있거든요. 그걸로 인해 부모도 잘못도 하고 실수도 합니다. 시행착오도 하고 그걸 인간적으로 이해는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인간적으로 이해하는 거와 아이를 지도하고 양육하고 교육시키고 가르치는 과정에서 그래도 되느냐는 다른 문제인 거죠.
다른 이야기죠.
다른 이야기죠.
예.
그런데요, 철학자 칸트가요, 잘난 척 한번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철학자 칸트가 이렇게 말했어요.
네.
인간은 교육을 받지 않으면 인간답지 않다.
음,
근데 이제 저는 이 교육을 언제나 가르침이라는 말로 바꾸거든요. 왜냐하면 약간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 많은 분들이 교육 그러면 좀 이 공부, 학습적 교육으로 약간 그렇게 먼저 받아들이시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교육은 매우 포괄적인 의미로서 가르쳐주는 거거든요.
음,
아이들은 태어났을 때 그냥 생명 유지에 필요한 몇 가지 반사신경만을 갖춘 채로 나머지는 하나부터 100까지 다 배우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애를 가르친다고 의식 안 하는 사이에도 애를 다 가르치거든요.
음,
애가 아직 못 걸어도 조금 이렇게 애를 세워보면 애들이 발가락에 힘을 딱 주고 여기 딱 서요. 이렇게 딱 잡아주면 여기서부터 이제 딱 몸을 균형을 잡는 거 부모들이 다 가르치고, 조금 더 크면 애들이 발을 굴리기 시작하면 약간 뛴다 뛴다 하면서 이렇게 발을 떼보는 걸 다, 이런 게 다 보이지 않는 가르침이거든요.
네네. 교육이고, 예, 예.
네, 교육인데 우리가 이제 그거를 뭐 매번 가르쳐야지 뭐 이렇게 인지하지 못할 뿐이지 사실 아이들은 다 가르치는 거거든요.
음, 예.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가르침의 궁극적인 목표, 궁극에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거는 목표는 인간답게 하기 위함이에요.
음,
인간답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가르치는 거거든요. 그런데 때려서라도 가르치겠다는 거는 그 한 줄에 아주 이율배반적인 용어가 완전히 상반되는 말이 동시에 존재하는 거예요. 때리는 것은 비인간적인 것인데 때려서라도 인간적으로 되기 위해서 가르친다.
음,
이게 공존할 수 없는 사실은 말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를 가르치는 것이 좋은 직업을 갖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게 하기 위해서, 좋은 학교에 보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인간답게 하기 위해서 가르치는 거거든요.
네,
일단 체벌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걸 떠나서 그냥 우리가 아이들을 때려서라도 가르치겠다는 거잖아요. 때려서라도 가르치겠다고 하는 그 가르침의 궁극적인 파이널 골, 마지막 목표.
음,
미국 갔다 왔다니까 자꾸 내가 영어가 나오잖아.
<laughs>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으로 목표하는 거는 인간다운 거거든요.
음.
그 얘기부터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좀 때린다고 그게 뭐 얼마나 비인간적인 거라서 이게 때려서라도 가르치겠다.
음, 음,
때려서라도 비인간적인 거고 가르치겠다. 교육적인 건데 이게 상반되는 거다라는 생각 자체가 안 드는 사람들이 꽤나 많이 있다는 거죠, 지금.
음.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문제 뭐냐면 기상씨, 이거를 법으로 만들었어요.
예. 음, 음,
그러나 일상 개개인의 삶의 집안이랑 울타리에 어떻게 그걸 다 법적인 기준을 잣대를 대냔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게 법 이런 건 물론 중요는 해요.
음.
상징적 의미가 있으니까. 선을 그어주는 거니까.
큰 울타리를 만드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런 논의를 많이 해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고민하는 이런 것들을.
음,
그러면 인간답다는 건 뭘까?
음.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이걸 가르치는 게 훈육이거든요. 그렇지. 방울뱀 소리. 애들이 엄청, 엄청 싫어.
헤헤!
너 이거 누구한테 배웠어? 누가 그러래?